난 저거 보는 줄 알고 가만 안 있으려고 그랬지.
아, 여기 백두산 호랑이입니다. 백두산 호랑이. 쟤네 이름이 있어요?
애 이름 있고 오늘 나온 애들 확인해 드릴게요.
어,
아, 네, 실장님. 지금 호랑이도 촬영하고 있고 여기 끝나면 이제 가실 것 같아요.
백두대간 봉화, 봉화에 있는,
두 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.
야, 진짜 호랑이네요.
여기 호랑이만 끝내고 길 안내만
백두산 호랑이.
이거 못 넘어오나?
해드리고 갈 것 같아요, 그러면.
여기 너, 넘어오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?
그냥 넘어갈, 넘어갈 것 같은데, 이 정도는?
왜요, 왜요?
너무 탈 것 같은데?
제가 보면
승질나게 하면 너무 탈 것 같은데?
백두산 호랑이. 아니, 쳐다보네요. 어, 저, 어? 차 오니까는
먹이 찬 줄 알고 쳐다보나?
멸종위기를 보호하고 있는 곳입니다, 여기가. 쟤네들 이름이 뭐예요?
네, 저도 잘.
어, 아, 여기 관계자가 아니시구나. 옷은. 여기에 한 다섯 마리가 있대요. 그 중에 두 마리는 나와서 일광욕을 즐기고 있고, 나머지 세 마리는 안에 들어가 있나 봐요. 여기가 수목원입니다. 수목원. 봉화에 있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.
아홉 개.
어, 어.
창고에 저희 종이 가방만 챙겨와서
차 한 대가 이 안으로 들어갔네. 이야, 먹이 주려나? 아무튼 팔자 좋네.